되게 많이 졸리시나요? 지금?
정신이 깨졌네요.
네. <laughs>
네, 저는 코드레드 팀장을 맡고 있는 강인욱이라고 합니다. 5년 전부터 이제 보안을 좋아하는 사람들끼리 모여서 만든 팀이고요.
고등학교 3학년이에요, 지금.
저는 20살입니다.
파릇파릇한 대학교 3학년 26살. <laughs>
저는 코드레드에서 팀원으로 활동하고 있는 박주현이라고 합니다.
닉네임이 둘 다 뭐예요?
해큐라는 닉네임을 사용하고 있어요.
해큐?
네.
저는 컴돌이요.
컴돌이. <laughs> 귀엽네 되게.
되게 귀여워. 나이대 상관없이 되게 화목하고 자유롭고 나이 제일 어려도 존중해주시고 좋은 분위기인 것 같아요.
형 동생은 없는 거예요.
크게 그런 거를 따지진 않는 것 같아서 친구 같은 느낌.
그냥 하나 잘하는 놈이 왕이고 약간.
네, 장난 아니었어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야? 아니야?
아예 동의, 동의.
되게 동의하는 거 같아.
동의, 동의.
알았어.
컴퓨터 할 때마다 또 게임하고 앉아있냐 막 그러시던데요. 그래가지고 그냥 컴퓨터 공부한다. 중학교 때, 저 리그 오브 레전드 합니다.
즐겨하는 게임이라면? 아, 혹시 티어는?
벌레 티나요. <laughs>
큰 메이저 기업의 프로그램을 해킹해서 bounty를 한번 받아보고 싶어요. CVID로.
CVI가 <laughs> 제가 뭔지 몰라서.
취약점을 찾으면은 기관에서 이제 아이디 같은 걸 발급해 주는데
큰 취약점을 발견을 하면 그 데이터베이스에 올라가고,
그 등재 번호가 이제 CVID라고 번호가
그리고 그 번호에 제 이름도 달리고 영광스러운 일이죠.
세계에서 알아주는 <laughs> 보안 전문가가 되는 거.
Bug bounty 열심히 하면서 남들 월급보다 돈을 더 많이 벌.
아, 저부터요?
아, 제가 오늘 잘못 앉은 것 같은데.
아니, 방금 일로 갔잖아.
아, 네네네. 중학교 때 공부는 그렇게 막 하긴 했는데 내가 이걸로 먹고 살지 못하겠다 싶어서 동아리 가가지고 배우니까 제가 짰던 이제 로그인 코드가 형한테 뚫리더라고요. 어? 이거 뭐야? 이러면서 이거 왜 이래? 형한테 배우고 공부도 막 하게 됐던 것 같아요.
이제 중학교 때 그 사건이 터졌었거든요. 320 방송 3사 다 해킹이 또 멋있어 보이잖아요. 해킹에 되게 그때 처음에 관심을 가지게 되었고 공부를 하다 보니까
바람의 나라라는 게임이 있었는데 이게 프리 서버라 그러죠. 그러니까 사설 서버처럼 나오는 그게 있었어요. 그래서 내가 사설 서버를 만들어보자. 처음엔 프로그래밍만 하다가 누가 컴퓨터의 꽃은 보안이다라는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럼 나는 꽃길을 걸어야겠다. 그래서 그럼 나는 보안을 해야겠다.
사설 서버는 불법입니다.
<laughs> 저 그 소리 하고 싶었어요.
메이플에서 요즘 사설 서버 열심히 잡던데.
직접 한 건 아니고.
뭐 편집 좀 이렇게. <laughs> 처음 시도되는 이제 방식이잖아요. 이렇게 리그전 같이 한다는 게 좀 참신했던 것 같고, 알게 모르게 살짝 살짝 좀 친목 비슷한 느낌? 팀마다 어떤 준비하는 대회 스타일이 다 다르니까 같은 CTF라도 조금은 다르고 조금은 독특한 여러 가지 방식의 CTF가 나오니까 또 하나의 또 재미가 있었던 것 같아요. 아무리 보안을 뭐 잘한다고 해서 누가 봤을 때 막 잘한다라는 게 보이는 건 아니라서 묵묵히 내가 하던 쭉 계속 한다면 뭐 끝에 가서는 노력의 결실이 있을 거다라는 그런 생각으로 저는 하고 있습니다.
앞에서 그렇게 열심히 얘기하시면 저희가 얘기할 것 같아요.
아니, 똑같이 열심히 얘기를 하면 되죠.
깊은 지식? 정말 딥한 것들이 많아요. 컴퓨터 여기서 이제 뭐 취약점이 터지는 이런 것들도 있어서 재밌는 것 같습니다.
형들 너무 다 잘 말해주셔서 네.
묻어가려고 그러네 슬슬.
하나, 둘, 셋! 와!
고맙습니다.